안녕하세요. 음성 미래공인 이인희입니다. 문의는 010-8827-4046번으로 매물번호 243140을 불러주시고 오실 때는 도착 두세 시간 전에 전화 주시고 방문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북 음성군 음성읍 마을과는 떨어져 있고 주변에는 전원주택 10여 채가 있는 곳으로 컨테이너 농막과 비닐하우스가 있는 대지와 반 매매 물건입니다. 도로는 토지 북측으로 4m 포장도로를 지분으로 소유하고 토지까지의 접근성은 도로를 따라서 2차선에서는 280m 들어오고 음성읍 사무소에서 4.6km, 음성진천혁신도시 버스터미널에서 15.7km, 음성 톨게이트에서 11.8km 거리로 접근성 양호하고 행정구역은 충북 음성군 음성읍 초천리입니다. 토지 주변은 남측으로 산 아래에 접하여 있고 동측으로는 밭, 북측으로 도로와 밭이 있고 서측으로 전원주택이 있는 한적하고 조용한 곳으로 지대 높아 서측으로 시야가 트여 있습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과 생산관리지역이 혼재하여 있고 토지의 지목은 대지 두 필지와 전한 필지, 도로 지분으로 대지 259제곱미터 78.34평, 전 851제곱미터 257.42평, 도로 41제곱미터 12.4평으로 전체 토지 면적은 1151제곱미터 348.17평입니다. 현재 토지에는 6평 컨테이너 농막과 약 12평 되는 비닐하우스가 있습니다. 비닐하우스 내부 영상으로 하우스에는 농자재 등을 보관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토지 면적 348평, 매매 가격 1억 4천만 원에 나온 토목 공사되어 있고 컨테이너 농막, 비닐하우스가 있는 밭과 대지로 문의 시에는 매물번호 243140을 불러주시고 오실 때에는 010-8827-4046번으로 미리 전화 주시고 방문해주세요. 마을과는 떨어져 있고 음성 읍내에서 가까운 거리로 농막토지, 체류형쉼터 농지 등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토지입니다. 용도지역, 면적, 가격 등은 아래 더보기에서 타임라인의 시간 표시 부분을 누르시거나 챕터를 이용하시면 편리하니 챕터를 이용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